경인교대입구역 피해자 합의 조정 절차. 교통사고나 범죄 사건에서 피해자가 발생한 경우 합의 조정 절차는 중요한 과정입니다. 피해자와 가해자 간의 상호 협의를 통해 사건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과정으로 법적 분쟁을 최소화하고 피해자가 받을 수 있는 보상도 보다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서로 간의 의견을 존중하며 갈등을 최소화하고 법적 절차를 통해 합의에 도달하는 것입니다. 피해자가 피해를 입은 상황에서 합의 절차를 잘 활용한다면 경제적, 심리적으로 해결을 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피해자는 자신의 권리를 확실히 이해하고 가해자와의 협상을 신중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합의 과정에서의 조정은 법적 구속력을 가지지 않지만 양측이 서로 합의하면 그 이후의 법적 절차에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피해자는 자칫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주의하며 전문적인 조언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이 절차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려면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법률적인 측면을 충분히 고려하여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